경북도청 이전과 함께 경북 북부 지역으로 옮겨갈 산하기관 중 가장 주목받는 곳이 바로 경북농업기술원입니다. 본원은 신도시로 들어간다고 해도 시험 연구 포장 수십만 제곱미터는 인근 지자체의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때문에 농업기술원 유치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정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상주시 경천대 주변 삼덕들, 상주시는 이 일대 구십삼만 구천여 제곱미터, 이십팔만 평을 경북농업기술원 유치부지로 결정하고 매입에 나설 계획입니다. 매입 자금은 청사통합기금으로 조성해둔 이백오십억 원을 투입합니다. 다음 달에는 농업기술원 유치추진위원회도 조직하기로 했습니다.
대한민국 농업 수도 상주에 걸맞는 각종 농업 인프라를 저희들이 유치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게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입니다.
의성군은 경북농업기술원에다 밭작물 종자를 생산하는 경북농업자원관리원 유치까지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미 농업자원관리원 분원이 들어서 있고 각종 농업기술 연구에도 최적지라는 주장입니다.
경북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만 경북도의 각종 프로젝트에 빠져있어 공동현상이 아주 심합니다. 이번에 우리 지역에 경북 농업기술원을 반드시 유치하여.
의성군은 단북면 일대를 유치부지로 압축하고 상주의 두 배 규모의 땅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기반시설과 직원 숙소 제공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천군은 신도시 인근에 농업기술원이 와야 시너지 효과가 있다며 물밑 유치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군위, 영천 등 모두 여섯 개 시군이 농업기술원 유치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경북농업기술원은 경북농업 최고의 알앤디 기관으로 파급 효과가 상당하기 때문에 지자체마다 기술원 유치를 지역 발전의 계기로 보고 있습니다. 경북농업기술원은 현재 이전지 선정을 위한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